이천십이 년 하우스푸어에 이어 지금은 영끌푸어가 등장하며 고통이 더 커졌습니다. 힘든 시기를 보내는 영끌들이 있지만 그래도 집값은 더 내려가야 됩니다. 오늘 소개할 아파트 중에 사억 삼천, 오억 삼천, 오억 구천팔백만 원 떨어진 아파트가 나옵니다. 약 육억 떨어져도 급하지 않은 이유는 급매물 증가, 미분양 증가의 현실, 물가 상승, 금리 인상의 부담감, 계속 떨어질 거라는 대중의 심리가 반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오늘 하락열차에 탑승한 아파트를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하락열차에 탑승한 지역은 대한민국의 중심 서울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에서 삼십일 기준으로 구별로 나눠서 소개합니다. 먼저 동대문구입니다. 삼 위를 기록한 아파트는 동대문구 용두동에 위치한 래미안 허브리츠 아파트입니다. 더블 초역세권 코앞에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여기는 팔백사십사 세대이며 이천십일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이십구 개이며 하락거래가 된 평수는 삼십삼 평입니다. 올해 십일월 십이 층이 십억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비교는 올해 삼월, 작년 시월에 팔 층과 육 층이 최고가 십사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사억 삼천만 원이 십억으로 무려 사억 삼천이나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삼십 점 영칠 퍼센트이며 팔 개월 걸렸습니다. 거래 흐름을 보면 매매에서 매매 거래끼리 육 년 이 개월 동안 사억 오백만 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일억에서 십사억입니다. 그리고 이번 거래는 과거 몇 년도 거래랑 비슷할까요? 확인해 보면 이천십구 년 구월과 시월입니다. 십삼 층, 십칠 층 모두 십억이었습니다. 약 삼 년 이 개월 전 금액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육 년 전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확인해보면 육 년 전 십 층이 육억 오천칠백만 원입니다. 이번 거래랑 약 삼억 오천 차이가 납니다. 육 년 전까지 내려갈 수 있을까요? 다음은 이 위입니다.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위치한 래미안 위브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또 나왔습니다. 여기는 이천육백오십이 세대이며 이천십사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칠십육 개이며 하락거래가 된 평수는 삼십사 평입니다. A타입은 십일 층 구억 구천만 원, B타입은 이십 층 십억 이천만 원입니다. B타입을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는 작년 칠월 십오 층 최고가 십억 오천오백만 원과 비교합니다. 무려 오억 삼천만 원이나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사 점 일구 퍼센트이며 일 년 사 개월 걸렸습니다. 거래 흐름을 보면 오 년 동안 이억 구천삼백만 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중에 이 금액대가 있을까요? 확인해보면 십억 삼천에서 십오억 오천만 원으로 이번 거래보다 천만 원 더 비싼 매물이 나왔습니다. 이백삼 동 저층 매물입니다. 그리고 이번 거래는 과거 이천십구 년 구월과 비슷합니다. 이 층이 구억 사천만 원, 십삼 층이 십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삼 년 삼 개월 전 금액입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육 년 전 금액 확인하겠습니다. 육 년 전 십일 층은 육억 사천만 원이었습니다.
이번 거래랑 약 사억 정도 차이가 나는데 과연 육 년 전 금액으로 내려올 수 있을까요? 다음은 일 위입니다. 동대문구 전농동에 위치한 래미안 크레시티 아파트입니다. 이천삼백구십칠 세대이며 이천십삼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사십구 개이며 하락거래가 된 평수는 삼십사 평입니다. 조사 당시 업데이트가 안되기 때문에 다른 사이트에서 가져왔습니다. 십이월 A타입 구 층이 십억 오천만 원으로 거래됐습니다. 비교는 최고가랑 하지 않고 작년 팔월 칠 층 십육억 사천팔백만 원과 비교합니다. 오억 구천팔백만 원이나 떨어졌습니다. 최고가 십칠억으로 비교하면 더 많이 떨어진 겁니다. 이번 거래 하락률은 삼십육 점 이구 퍼센트이며 일 년 사 개월 걸렸습니다. 거래 흐름을 보면 사 년 사 개월 전과 매매 가격이 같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십일억에서 십오억 사이입니다. 이번 거래랑 오천만 원 차이가 나는 십일억, 그 매물은 백구 동의 저층 급매로 나왔습니다. 과연 이번 거래는 몇 년 전 금액과 비슷할까요? 확인해보면 이천십구 년 유월과 비슷합니다. 십 층 십억, 십사 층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약 삼 년 육 개월 전 금액입니다. 그렇다면 육 년 전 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확인해보면 십일 층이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번 거래랑 딱 사억 차이가 납니다. 사억이 더 떨어질 수 있을까요? 이번에는 서대문구입니다. 삼 위를 기록한 아파트는 서대문구 북아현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신촌 삼 단지 아파트입니다. 천구백십 세대이며 이천십칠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오십일 개이며 하락거래가 된 평수는 이십사 평입니다. 올해 십이월 십육 층이 십일억 칠천만 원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비교는 작년 시월 칠 층, 십구 층, 십사억 오천만 원과 비교를 합니다. 이억 팔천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십구 점 삼일 퍼센트이며 일 년 사 개월 걸렸습니다. 거래 흐름을 보면 오 년 삼 개월 동안 사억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번 거래랑 같은 금액으로 나온 이 매물은 백팔 동의 중간층 남향입니다. 그리고 이번 거래는 과거 이천십구 년 시월 금액과 비슷합니다. 사 층 십일억 오천, 십삼 층 십일억 삼천, 구 층 십일억 이천, 이 층 십억입니다. 삼 년 이 개월 전 금액입니다. 이 아파트 준공은 이천십칠 년입니다. 십칠 년도 금액 어떻게 될까요? 확인해보면 오 년 전 십육 층이 칠억 칠천만 원입니다. 여기도 오 년 전 금액과 비교해보면 사억 차이가 납니다. 과연 사억 더 떨어질 수 있을까요? 다음은 이 위입니다. 서대문구 홍은동에 위치한 북한산 더샵 아파트입니다. 오백오십이 세대이며 이천십칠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열일곱 개이며 하락거래가 된 평수는 삼십이 평입니다. 작년 구월 칠 층이 최고가 십삼억 천오백만 원이었지만 올해 십이월 십칠 층에 십억 삼천만 원으로 이억 팔천오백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일 점 육칠 퍼센트이며 일 년 삼 개월 걸렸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십억 오천에서 십사억입니다. 이번 거래보다 이천만 원 더 비싼 매물이 나왔습니다. 그 매물은 백삼 동 고층입니다. 이번 거래 금액 십억 삼천은 과거 이천이십 년 금액과 거의 비슷합니다. 칠월 달에 십오 층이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 팔 층이 십일억 육천오백만 원, 이번 거래보다 더 가격이 비쌉니다. 이월달 팔 층을 보면 십억입니다. 즉 이 년 십 개월 전과 금액이 비슷합니다.
그리고 사 년 반 전 금액을 확인했습니다. 십구 층이 팔억 오천입니다. 약 이억 정도 차이가 나는데 사 년 반 전 금액까지 볼 수 있을까요? 다음은 일 위입니다. 서대문구 북아현동에 위치한 북아현동 두산아파트입니다. 구백오십육 세대이며 천구백구십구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스물다섯 개이며 하락거래가 된 평수는 이십오 평입니다. 작년 십이월 칠 층이 최고가 십억 칠백만 원이었지만 올해 십이월 십사 층이 육억 팔천만 원으로 삼억 이천칠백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이 점 사칠 퍼센트이며 딱 일 년 걸렸습니다. 거래 흐름을 보면 칠 년 팔 개월 동안 삼억 오천오백만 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도 확인해보면 칠억 오천에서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번 거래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과 거의 같습니다. 십오 층이 육억 구천만 원, 육억 팔천만 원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삼 년 일 개월 전 금액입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육 년 전 금액 확인해 보겠습니다. 육 년 전 팔 층은 사억 팔백만 원이었습니다. 이번 거래랑 약 이억 칠천 정도 차이가 나는데 육 년 전 금액 볼 수 있을까요? 이상으로 서울 구별 하락 아파트를 살펴봤습니다. 동대문구 세 개, 서대문구 세 개 아파트 하락률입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새해에도 가정에 평안이 가득하길 빌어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다양한 소식을 빠르게 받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세요.